안녕하세요. 우리 고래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김필수입니다. 영상 촬영 시간 기준 8월 26일 화요일 오전 11시 9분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코인은 리플입니다. 지금 리플에 대한 질문이 너무나 많아요. 특히나 매수해도 되냐, 하락하면 추가 매수해야 되냐, 우리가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 흔히 말하는 매수존이라고 부르죠. 이거를 오늘 영상에서 잡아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손실 중인 분들도 꽤나 계실 거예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추가 매수 타점, 매수존을 공략하신다면 더욱더 큰 수익이 가능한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너무 큰 걱정은 하지 마셔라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지금 리플과 같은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단순하게 가격이 빠졌다고 해서 매수를 하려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고요. 이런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고가 라인에서 매도 거래량이 분출이 됐느냐. 그런데 지금 없잖아요. 여기 이 자리는 우리가 매수와 매도의 근거가 부족한 구간이에요. 그러면 억지로 여기서 매수를 하려는 게 아니라 거래량을 조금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차피 종목 타점 신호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급하게 매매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말씀을 드리고, 제 계좌를 잠깐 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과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지금 뭐 수익 중이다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요. 손실 중인 종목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단기 종목들을 정리했고 현금 보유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결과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모든 걸 보여드리자면 업비트 거래 내역에서 매도를 확인해 보시면 8월 10일부터 계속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왜? 비트코인 차트에서 대세 상승을 이탈했어요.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단기 종목을 무조건 익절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매매를 하시다 보면 대세 상승을 이탈했음에도 불구하고 매매를 마무리하고 정리할 때 결단력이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제가 매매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교육방에서 긴급 공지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단기 조정 높은 상황 현금 보유 60% 유지해라. 소나기 피해가자. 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질문을 또 남겨주세요. 그래서 제가 분석까지 알려드렸죠. 비트코인 기준으로 대세 상승 이탈했으며 추가 하락이 높으니 우리가 굳이 리스크를 가져가지 말자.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교육방을 조금만 더 보시면 뭐 종목 드려도 되냐, 리플 물렸다 이런 분들 리플 질문 남겼습니다. 저도요. 이렇게 많이 연락을 주세요. 실제로 오늘 아침에 리플 어떤가요? 지금 차트 분석과 함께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시장 상황에서 여러분들과 저의 차이점은 딱 하나예요. 그게 뭐냐? 매매 경험입니다. 이게 하락인지 조정인지 정확하게 판단을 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매매 신호, 지금 리플 어떻게 매매해야 된다, 여러분들 조심해라, 아니면 공격적으로 매수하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교육방 얘기를 꺼내면 이 새끼 홍보한다 똑같다 이러는 분들 계시는데, 앞서 보여드린 교육방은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홍보한다는 의미가 없습니다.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요. 필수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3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급하신 분들 개별 대응 필요한 거 전부 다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받아가시면 되고, 지금 리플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단기 반등 자리가 맞아요. 단타 치실 분들만 진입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여기 추세 이탈한다면 0.5 되돌림을 기준으로 반등이 잡혀야 됩니다. 여기 하나만 더 볼 거예요. 뭘 보느냐? 매도 거래량이 터지느냐, 이거를 잡아먹고 올려주느냐, 굉장히 중요한 모습이기 때문에 0.5 되돌림에 도달했을 때 매도 거래량이 나오느냐, 이거를 체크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런 거 하나하나를 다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매매 신호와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 거예요. 뭐 매수 거래량 나왔다, 매도 거래량 터진다, 여러분들 이상하게 보실 필요가 없다, 이거를 거듭 말씀을 드리고, 제가 진짜로 교육방에서 매매하고 있고 타점 드리고 분석을 알려드리고 있는지 이거는 여러분들 직접 확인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제가 lockup 해제 일정으로 매매했던 거래 내역을 잠깐 보시면 UX링크 12월 3일에 매수했고요. 12월 25일 정확하게 5,000원 고점 매도 마무리했습니다. 교육방에서 똑같이 공유해드렸죠. 날짜하고 시간 동일합니다. 거래 내역은 삭제랑 수정 버튼이 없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하고요. 솔레이어를 볼까요? 2월 25일에 매수했고요. 4월 30일에 정확히 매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교육방에서 그대로 잡아드렸죠. 원래 커넥트 5월 4일에 매수했고요. 5월 30일 고점 매도로 마무리했습니다. 역시나 교육방에 그대로 남아있네요. 퍼치펭귄 6월 22일 날 매수했고요. 7월 23일 날 절반 익절 진행을 했습니다. 그대로 똑같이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어요. lockup 해제 일정을 참고해서 정보 매매를 했고요. 정보 매매가 가장 쉽습니다. 항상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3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수익이 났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거짓말이 불가능하죠. 거짓말이면 여기 계신 분들 지금 들고 일어났을 겁니다. 그리고 거래 내역은 조작이 안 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100% 무료 입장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교육방 참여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3번 남겨주시면 돼요. 최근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입장 신청을 주시다 보니 다른 번호나 이상한 질문을 남기면 제가 차단하고 있습니다. 숫자 3번만 남겨주셔야 입장이 가능하니까 실수 없도록 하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왜 계좌를 보여주면서까지 매매를 하고 있느냐, 우선 여러분들께서 계좌 인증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얘는 진짜구나 이런 생각도 드실 텐데, 제가 계좌 인증을 하면 똑같이 따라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당연히 따라하지 마라, 손절할 때도 있고 손실보는 종목들이 있다 말씀드려도 따라하는 분들 많죠. 이거를 못 막아요. 못 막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집에 가서 업비트 로그아웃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생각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제가 책임지지는 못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최소한의 손실로 매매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자. 제가 딱 한 가지 아쉬운 건 한두 종목 손절이 나왔다고 해서 욕하는 분들이 계세요. 우선 한 달은 지켜보세요. 우리가 시험 공부도 최소 한두 달은 하는데 종목 한두 개로 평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 계좌 당연히 공개했고요. 거래 내역까지 전부 다 오픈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리딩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제가 하고 있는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매수 언제 하고 매도 어디서 하는지, 손절은 또 왜 이때 해야 되는 건지, 손절하면 손절한다 분명히 말씀드려요. 시바이누 마이너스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손절을 싫어해도 제가 손절하면은 그거는 또 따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손절 신호도 안 놓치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손실 커진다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정보 매매를 처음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실제로 리플을 포함한 대다수 알트코인들의 공식 문서가 공개가 됐고요. 여러분들 이 공식 문서만 미리미리 확인하셔도 먹을 거 굉장히 많습니다. 교육방에서 리플을 포함한 알트코인들 공식 문서 직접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못 받아가신 분들 어떻게 해라? 기다리셔라. 순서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교육방 들어온다고 해서 금전 요구 절대 안 하고요. 공식 문서 받았다고 해서 돈 내신 분들 한 명도 없어요. 우리 채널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구독자분들 100% 무료입니다. 절대 그럴 일 없겠지만 만약에 김필수가 돈을 달라고 한다면 교육방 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제 계좌랑 수익률을 훔쳐가서 사칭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저는 김필수 제 이름 걸고 매매하고 있고요. 사칭 피해 각별히 조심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금전 요구 절대 안 하고요. 돈 많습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제가 올해 정말 많은 돈을 벌었던 방법이 아직도 코인 시장에 먹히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한번 해보셔라. 수익이 정말 급하신 분들 교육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